사랑하는 우리 성도님들, 오늘은 2월 6일 토요일입니다. 오늘 주말이고 내일 주일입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거룩한 주일, 열심히 예배당에 나오셔서 방역 지침 잘 지키면서 하나님 앞에 예배 잘 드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혹시 여러 사정으로 말미암아 또 가정에서 예배를 드리시는 우리 성도님들 역시 하나님 앞에 정성을 다한 주일 예배의 감격이 임하시기 바랍니다. 칼럼 진행합니다. 그 백성의 삶을 걸작으로 만드시는 하나님. 화려하지는 않아도 큰 풍파 없는 평안한 삶을 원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삶이란 언제나 원하는 것이 이루어지는 곳만은 아닙니다. 오히려 그 이루어지는 것을 받아들여야 하는 경우가 더 많습니다. 때로는 왜 하나님이 우리가 원치 않는 일이나 방향으로 우리를 이끄실까 생각합니다. 분명한 답은 결국 시간이 지나 우리의 삶에 이루어진 일을 보고서야 알 수 있습니다. 내일 일을 알 수 없는 인간이기에 이러한 의문은 늘 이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어느 날 하나님께 대한 믿음과 삶의 상황을 넘어서는 신뢰가 이루어질 때 우리는 비로소 이 질문으로부터 졸업을 할 수 있습니다. 시간 지나고 보면 결국 하나님이 만나게 하신 모든 상황과 여건은 맞았습니다. 그것을 통해 우리는 모든 감사의 자리에 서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과 우리 소원과의 차이는 엄밀히 말하면 시간의 차이입니다. 처음에는 다른 줄 알았는데 이해할 수 없고 그 받아들임이 너무 아팠는데 결국 시간 가고 나서 보니 내게 가장 합당했고 너무 고마운 일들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 인생 하나하나에게 존귀한 그의 목적을 가지고 계십니다. 우리를 아름답게 만들기 위해 인생이란 도자기에 그림을 그리고 채색을 하십니다. 때로는 우리의 살을 깎아 양각과 음각의 홈을 내어 모양을 내시기도 합니다.
걸작이란 평범한 작품이 아닙니다. 단 한 번에 만들어진 것도 아닙니다. 기대했다 실망해서 깨버리고 또다시 만들고 다시는 돌아보지 않겠다 버리고 갔다가 또다시 돌아와서 만들고 수 없는 연습과 실패를 거쳐 만들어진 위대한 작품입니다. 하나님은 결코 우리를 단순한 물건 담는 그릇으로만 만들고 싶지 않을 때가 계십니다. 이때를 아파하지 맙시다. 이제까지 알게 된 것은 하나님의 뜻은 그 누구도 피할 수 없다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렇다면 기대하고 기다리십시다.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그의 작품으로 만들어 가시는가 기대하고 바라보십시다. 이제까지 살아오면서 보아온 것은 언제나 하나님은 우리의 기대 이상이셨습니다. 오늘도 그 백성을 걸작으로 만드시는 우리 하나님을 기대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들, 오늘 주말 맞이해서 하나님의 큰 은혜 속에 쉼과 은혜의 역사 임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내일 주의 날 기쁨으로 예배드리는 은총의 백성의 감격 있기 바랍니다. 오늘도 힘내서 주어진 하루 은혜로 지내시기 바랍니다.